자, 다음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fx다 라고 했습니다. 뭐 요건 나중에 또 이제 집어넣으라는 얘기가 되겠고, 그때 함수 fx 뭐냐 그랬네. 자, 여러분들 이런 거는 그냥 무조건 미분해야 돼. 왜냐면 우리가 얘를 별로 알고 싶은 생각도 없고 알 수도 없어 지금은. 이렇게 미분하면 돼요. 그럼 무조건 없어지게 돼 있어. 지금 무슨 얘기야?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가 된답니다. 그 뜻이잖아. 맞지? 응. 곱에 대한 미분이네요. 형 먼저, 아우 먼저. 얘 먼저 미분하면 fx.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미분하면 6x제곱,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미분하면 빵! 됐니? 그리고 났더니 이렇게 무조건 없어지게 돼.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 음. 요런 말 한번 더 볼까 얘들아? 그럼 f'x는 나머지 뭐 얘는 뭐 넘어가면 돼요. 그래서 양변을 우리가 x로 나눠주시면 f'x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2다 라고 깔끔하게 나와서 뭐 이거 뭐 이제부터 뭐 장난하는 거야. 왜? 바로 이제 요거 적분해 줍니다. 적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들어오면 돼. 적분 정도는 어렵지 않잖아요, 요거 그지? 자, 이제 끝났네. 여기 있네요, 요거. 자, 1 집어넣으면 2가 나온답니다. 1 집어넣으면 마3, 1 집어넣으면 2 플러스 c가 얼마? 2가 나온답니다. 그럼 c라는 놈은 얼마입니까? 3이 돼서 결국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x는 그 x입니다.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자, 이렇게 뭐 주어져 있네요. <laughs> 뭐가 많네요. 이런 또 대입하라고 되어 있는 놈이겠고, 그때 f-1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거 그냥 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거든요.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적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죠? 적분 fx가 있고 뭔가 곱이 이렇게 있으면 다 미분 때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뭔가가 나와요. 아시겠죠? 자, 미분 때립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요거 원래 이렇게 한번 써드려야 되는데, 예, 그죠? 예, 여기도 그러면 미분 ddx, 여기도 이제 미분하는 겁니다. 그러면 미분과 적분을 하게 되면 없어지죠? 그래서 안에 있는 요 놈만 남겠고요. 마지막을 미분했기 때문에 적분상수가 안 붙습니다. 이해가 되셨을까 믿어요. 요 정도는 괜찮잖아. 미분하면, 미분하고 적분하면 요 놈 남는 거. 자, 요거 곱에 대한 미분이죠? 그러면 형 먼저, 아우 먼저, 그죠? 자, x를 먼저 미분하면 1이죠? 그럼 뒤에 거는 그대로 써주시고, x는 그대로 두고 뒤에 있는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조심. 겉미분, 속미분. 괄호 안에 있는 것도 미분해 주는 건데, 괄호 안에 있는 게 x이기 때문에 미분하면 1이죠? 그래서 냅두는 겁니다. 만약에 2다, 2x다라고 돼 있으면, 그죠? 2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거 미분하면 6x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없어진다고. 뭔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여러분들? 예, 좋아요. 그럼 이제 요 놈은 그대로 한번 더 보시고요. x의 f'(x는 넘어가면 6x 제곱 마이너스 6x가 되겠고요. 당연히 x로 나눠주시게 되면 6x 빼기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적분해야 되겠죠? 예, 적분을 해주시게 되면 fx는 적분합니다. 네, 3x 제곱 빼기 얼마 여기는 6x 플러스 적분상수 c를 좀 써주시면 좋겠네요. 됐죠? 예, 대입하라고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f1은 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플러스 c가 될 텐데 그놈이 3이랍니다. C는 얼마? 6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자리에 재탕 좀 할게요. 6을 놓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f의 마이너스 1이라는 놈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3, 6, 6이 돼요. 정답은 얼마? 네, 15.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 large fx에 대해서 자, 이렇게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대입하라고 되어 있네요. 네, 요놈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미분을 하면 되겠죠. 자, 요거의 한 부정적분은 fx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써드릴까요? 굳이 이걸 표현한다면 요놈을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는 지금 얘기죠. 예, 이렇게. 자, 그럼 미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면 이제 미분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지금은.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요거 곱에 대한 미분이죠. 앞에 거 미분하면 뒤에 거는 그 파란색으로 써볼까? 예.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하면 뒤에 거는 이렇게 미분하면 되겠고요. 요거 미분하면 예, 그대로 small fx. 자, 우변도 미분해야 되겠죠? 12x제곱 6, 2, 12x. 미분은 여러분들 이제 자연스럽게 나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거 아니면은 우리 서로 이제 대화가 안 되는 거니까 그럼 큰일 나죠. 자, 이놈은 그러면 x 빼기 1에 f prime x가 되겠고 요건 12x로 묶어주시면 x 플러스 1 되겠죠. 아이고, 다 풀어지네. 예. 없어지겠죠, 그죠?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결국에 f prime x는 12x가 되기 때문에 자리를 좀 옮길까? 여기다 씁시다. Fx는 그러면 결국에 6, 아이고, 6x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있네요. 요거 이제 대입하라고 우리가 주어진 거겠죠? 대입을 해주시게 되면 f의 1은 6 플러스 c가 돼서 c라는 놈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재활용할게요, 여러분들. 예, 재활용합시다. 이렇게. 다 끝났지 뭐. F의 마이너스 2라는 놈은 그럼 얼마가 되겠습니까? 오케이. 24 빼기 4가 돼서 정답은 얼마? 네, 20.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함수 fx와 f'x가 이제 이렇게 되어 있대요. 그죠?
자, 이때 함수 large fx에 대해서 자, 이렇게 뭔가 길죠. 얘가 성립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fx라는 놈을 구해야 되나 봐. 그죠? 그놈이 x는 a에서 최대값 요 놈을 가질 때 a와 large m을 곱한 놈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 뭐 해봐야 될까요? 그죠? 왜 주어졌을까 이런 게? 써먹으라 나와 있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미분하면 일단 이런 모양이 나오잖아요. f'x가. 그죠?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분하게 되면 자, ddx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오케이. 그런데 쓰기가 좀 그래서 일단 그렇게 했다라고 좀 치고, 그럼 안에 있는 놈이 나오는 거고요. 요거까지 쓰시는 애가 있는데 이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이렇게 따라다니는 놈입니다. 쓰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이거. 예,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안에 있는 알맹이만 그냥 쓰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알맹이 x 빼기 2에 fx 플러스 2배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건 f prime x인데 그놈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small fx로 써주시면 되겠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플러스 8x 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만히 보니까 fx가 지금 공통인수예요. 그래서 fx로 묶어주시면 x 빼기 2 플러스 2가 돼서 x의 fx가 되겠고, 요놈 지금 가만히 보니까 x로 묶어주시면 마이너스 2x 제곱 8x 플러스 2가 되겠죠. 일부러 마이너스까지 안 묶었습니다. 왜 그런지는 아마 아실 거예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small fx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표준형으로 우리가 바꾸면 될 텐데 우리 그렇게 안 해도 되죠? 다 배웠으니까. 예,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겠죠. y는 fx고요. 축이 있을 겁니다. 축은 근의 공식 앞대가리 2a분의 마이너스 b니까 얼마? 그쵸? x는 2가 되겠죠? 그 2에서 최대값을 갖죠. 따라서 2를 갖다가 집어넣게 되면 2는 4, 4, 2, 8 플러스 2, 8에 16 플러스 2가 돼서 얼마? 10이라는 놈을 가져서 요게 large M이라는 얘기고, 요게 small a가 돼서 여기 있는 이놈과 이놈을 곱해주시면 얼마다? 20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자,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뭔가 많죠 또. <laughs> 그때 f3의 값을 물어봤습니다. 예, 뭐 해줘야 될까요? 눈에 보이십니까? 오케이. 미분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야 요 알맹이만 나오죠. 자, 미분하면은 f prime x고요. 자, 이제 미분하면은 그대로 얘가 되죠.
자, 우변도 이제 미분 들어갑니다. 자, 미분하게 되면 x 세제곱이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 미분하게 되면은 이제 2x 제곱이 되겠네. 아유, 힘드네. 미분하면 마이너스 5x 플러스 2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번 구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한번 되겠습니다. 괜찮죠? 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제 요 놈은 우리가 좀 해야 될 텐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자, 우리가 당연히 차수가 fx가 f'x보다 더 작겠죠. 차수 입장에서. 그죠? 왜냐면은 얘가 예를 들어 뭐 2차면 얘는 1차가 될 테니까. 근데 지금 봤더니 그 차수는 얘를 따라가요. 좌변은. 우변은 3차고요. 그러니까 얘는 1차잖아, x가. 그러니까 fx는 몇 차가 되면 좋겠습니까? 그죠? 2차가 되면 좋겠죠. 그러니까 fx는 2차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fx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되겠고, 물론 a는 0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f'x는 2ax 플러스 b. 일단 요까지 우리가 정보를 좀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선생님, 그럼 얘를 여기다 집어넣고 차라리 얘를 적분하면 안 됩니까? 그것도 되는데 그게 더 복잡해 보이거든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f'x가 여기 자, 2ax 플러스 b가 되겠고, fx가 요건데 x를 곱해주면 되니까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플러스 cx 이렇게 되겠죠. 좀 삐뚤가? 괜찮나요? X 세제곱 2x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정리 좀 할게요. 자, 그럼 ax 세제곱이 되겠고, 자, 1차 2a 플러스 bx, 아, 죄송합니다. 네, 1차래네. 2차. 그럼 bx 제곱, 그 다음 1차 2a 플러스 cx 플러스 b라는 놈이 우변 그대로 있는 거죠. 예, 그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 됐죠? 뭐 a는 당연히 1이겠죠. 처음부터 a를 1로 놓으시면 더 좀 빠르겠죠. 예, 1이 되겠고, b는 딱 봐도 얼마? 2가 되겠죠. 자, 이제 여기 있습니다. 예. 2a 플러스 c라는 놈이 마이너스 5가 돼야 될 텐데 a가 1이니까 여기다 쓸까요? 그럼 c는 마이너스 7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됐습니다. 결국에 fx라는 놈은 x제곱 플러스 2x 빼기 7이 되기 때문에 이제 f3의 값을 구해볼 수가 있겠네요. 3, 3은 9, 3, 2, 6 빼기 7. 그래서 얼마? 8. 네, 이렇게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680번이야. 아, 문제 좋아. 괜찮아. 이 정도면 좋아요. 자, 봤더니 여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일단 봐봐. fx가 뭔지도 몰라.
그래서 한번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뭐 우리 배웠잖아. 그지? 아, 적분했으니까 뭐 해주면 돼? 아, 미분해주면 되겠네. 그지? 자, 미분 들어갑니다. 자, 미분. 큰일 났네. 미분이니까 이제 ddx 이렇게 해줘야 되고, 여기도 이렇게 써야 되는데 내가 좀 쓸 수가 없네. 공간이 없네, 얘들아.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똑같은 거지? 이거 뉴턴 방법이고 이거 라이프니츠 방법이라고 했으니까. 그지? 근데 지금 공간이 없으니까. 그러면 봐봐. 미분했으니까 그대로 뭐야? 상수는 빠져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3의 fx가 그대로 나오시면 돼. 이렇게. 됐지? 이해됐으면 이거 잠깐 지울게, 이제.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그 곱에 대한 미분이니까 곱에 대한 미분은 형 먼저 아우 먼저. 즉 앞에 거 미분하면 1, 뒤에 건 그대로. 앞에 건 그대로 두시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렇게. 다음 여기도 f'x 이렇게. 상수는 그대로 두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한번 봤더니 너무나 재밌지 않냐? 이거 넘어가니까 뭐가 되니 이거? 두 배의 fx가 f'x가 똑같지, 그지? 공통인수 요걸로 묶어주시면 x 빼기 2의 f'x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얘들아, 이 상태에선 해볼 수가 없어. 왜냐면 예를 들어서 fx가 3차면 미분하면 2차잖아. 2차 곱하기 1차니까 그대로 3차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더 이상 뭐 해볼 수 있는 게 없는 거야. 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알겠니? 그러니까 여기서 이 다음부터는 이제 중요하다고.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직은 얘가 지금 뭔지는 모르겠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n차다라고 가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n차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쓰면 돼. 뭐 뒤에 건 별로 의미가 없어. 그래서 앞대가리만 가지고 장난을 칠 겁니다. 지금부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뒤에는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f'x는 그러니까 뭐야, 미분하면 anx의 n- 뭐 이렇게 되겠지 뭐. 그러니까 뒤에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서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써볼게. 얘들아, 앞대가리만 쓸게. 그냥 앞대가리만. 그래서 두 배의 이거니까 두 배의 a의 x n제곱은 따다다다다 쓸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앞에 거 최고차항 계수만 한번 해보자는 거야. 뒤에 건 안 쓴 거야 일부러. 왜? 차수는 최고차항만 알면 돼. 차수는 영향을 미치는 게. 뒤에 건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앞에 것만 쓴 겁니다. 여기도 이제 보시면 여기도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차수만 관계였으면 마이너스 2는 안 써도 되지 않나요? 아, 돼. 근데 니네 헷갈릴까 봐 일단 여기까지만 쓴 거야. 뒤에 따다다 붙어야 된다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딱 보시면, 아이고, 흰색으로 할까요? 여기 2ax n제곱은 여기, 아, 요거. 아, 잠시만, 잠시만. 요 괜찮다면 요 2도 잠깐만 좀 빼줄까 그러면? 2도 잠깐만 뺄까? 헷갈리면? 안 헷갈리면 관계없는데. 최고차항이니까. 오케이. 거기는 a, n의 x의 n제곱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러면. 괜찮아? 마이너스 2도 요것도 빼는 게 낫겠다. 지금 차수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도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하면 되잖아. 아하, 2a가 an이니까 당연히 n은 얼마예요? 그치, 2겠지. A가 0 될 수는 없잖아. 맞지요? 아, 그러니까 이런 뭐야? 2차란 걸 안 거야. 2차. 아, 오케이, 오케이. 2차였구나. 그래서 fx는 ax의 제곱 플러스 얼마? Bx 플러스 c. 잠시만 이렇게 돼야 되는데 0일 땐 2랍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하게 되면, 미분한 것도 지금 필요하니까 얘들아. 그치? 미분한 거 필요하잖아. 미분하게 되면 2ax 플러스 b 이렇게까지만 정리해 놓을게요. 이쪽 잠깐만 지우고 싶은데 됐니 얘들아? 아, 지우면 안 돼? 찍어야 돼? 오케이. 이렇게 다 됐죠? 여기다 두시면 돼요. 자, 두 배의 이거니까 이제 2a의 x제곱 플러스 두 배입니다. 두 배. 2bx 플러스 4. 요놈은 아, x 빼기 2의 요거네. 요건 한번 써야 되겠다. 그지? X 빼기 2, 그 다음에 2ax 플러스 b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자, 뒤에 있는 놈만 전개 한번 해보죠. 자, 2ax 제곱 그다음 1차 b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4a 상수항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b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됐니? 계수 비교 들어갑니다. 여기 있네요. 요거부터 하는 게 좋겠다. 그지? 마이너스 2b가 4니까 b란 놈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그지요? 그 다음, 아, 여기네. 여기 좋다. x의 계수가 얼마? 2b가 있겠고, 그럼 얼마? 마이너스 4a 플러스 b가 되겠네. 그래서 뭐 요거 바로 b를 뭐 집어넣어도 되는데 이왕이면은 이렇게 해서, 아니 잠깐만, 틀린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 B는 마이너스 4 이렇게 쓴 다음에 바로 b가 마이너스 2잖아. 그래서 a는 얼마다? 2분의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다. 따라오지? 뭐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아 얘들아. 그럼 다 됐네요. 그럼 fx라는 요 놈은 a가 2분의 1이고요. b가 얼마라고 그랬어? 어디 갔냐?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자, 다 됐습니다. 마지막 한 줄 가봅시다. 그래서 F4는 4, 4, 16이니까 8, 4, 2, 8 플러스 2가 돼서 답은 2다. 이렇게 보면 된다.